스피치 전문 언니가 딱 이렇게 해! 라고 명료하게 말해주는 버전의 워딩을 생각한 거예요.
학습하는 뭐라고 해야죠?
아유, 법명 그냥 하지 말고 썰 풀지 말고 그냥 바로 그냥 말해요. 말하면 이제 바로 직관적이야, 우리가.
너도? 아, 나도.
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, 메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제이예요.
네.
오랜만에 또 왔습니다. 잘 지내셨죠?
네. 반가워요. 네. 오늘은 우리가 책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. 누구나 책을 쓸 수 있다.
누구나 책을 쓸 수 있다. 아, 맞아요.
누구나 책을 쓸 수 있다라는 주제를 잡고 저희가 어떻게 책을 냈는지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 드릴게요. 일단 우리 책을 소개해 드릴까요?
저희 책은 조금 크게 제작을 했어요. 일반 책 사이즈보다는 조금 커서 아무래도 좀 실습을 할 수 있는 조금 더 쓰기 편안하게 만들었습니다.
그래서 하루 10분 지금 시작해라는 책은 스피치 자기개발서고요. 그래서 셀프로 스피치 트레이닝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오늘 이 책을 뭐 광고하고자 하는 영상이 아니라 이 책이 탄생하기까지의 과정을 알려드림에 따라 요즘에 누구나 누구나 책을 쓸 수 있다.
맞아요. 누구나 <laughs> 책을 쓸 수 있다.
그래서 여러분도 책을 꼭 한번 써보세요 라는 것을 장려하고자 저희가 이 영상 주제를 잡았거든요.
그럼. 맞아요.
당연히 처음에는 어려움이 있었는데요. 저희가 한번 어려움 많았죠.
<laughs> 어려움 많았죠.
쉬운 건 없습니다.
<laughs>
하지만 책을 쓰고자 하는 아주 요만큼의 니즈를 가지고 계신 분들, 그냥 책에 대해서 써보고 싶다라는 관심만 가지고 있다면 오늘 저희 영상 주목해주세요.
맞아요.
네.
가장 먼저 했던 것이 이 스피치와 관련된 책을 쓰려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관련 도서를 5권 이상, 이 관련 도서 5권 이상을 서칭을 해서 목차를 싹 정리하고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검토를 해보자. 이게 가장 1번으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.
네. 일단 최근 동향을 파악해야 된다는 거.
첫 번째로 하셔야 돼요.
자신이 쓰고자 하는 주제가 선정이 됐다면 그 주제와 관련된 도서들을 최대한 많이 찾아보세요.
맞아요.
저희는 3명이다 보니까 사실 5권씩만 해도 15권 이상을 본 거예요.
많을수록 좋죠. 근데 또 이러면 또 너무 나 책 읽을 시간 없는데 하실 수도 있어서 사실 많이 보면 정말 좋지만 5권 이상만 체크하셔도 대략적으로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일단 책을 읽은 다음에 우리가 이제 목차를 뽑았죠.
그 다음 단계가 뭐였죠? 목차의 알맹이만 뽑으면 되는 게 아니라 목차의 네이밍이라고 해야 될까요?
그쵸, 그쵸. 되게 진부한 사람들이어가지고 네이밍을 재밌게 뽑아내는 데만 해도 엄청 많은 고심을 했었던 것 같아요.
뭐가 그리 복잡해. 짧게 말해. 자, 이런 식으로 저희는 좀 뭐랄까 스피치 전문 언니가 딱 이렇게 해!
그치.
라고 명료하게 말해주는 버전의 워딩을 생각한 거예요. 그래서 네 말의 핵심이 뭔데? 뭐 이런 식으로.
싸움하는 건 아니잖아.
<laughs>
학습하는 뭐라고 해야죠?
아유, 변명 그냥 하지 말고 썰풀지 말고 그냥 바로 그냥 말해요. 말하면 이제 바로 직관적이야, 우리 거.
너도? 아, 나도.
<laughs>
<laughs> 유머 스피치 비밀. 이거 알면 너도 할 수 있어.
아, 이거 너무 <laughs> 아, 이건 너무 저희가 카피를 한 거고.
너도 할 수 있어. 너도 할 수 있어. 그냥 뭐.
그래서 이 목차를 재밌게 뽑는 게 또 관건이에요.
근데 이런 성향이 아니실 수 있잖아.
아, 그럼요.
아, 그치, 그러니까.
그래서 어쨌든 호불호가 갈리더라도 자신만의 그렇죠.
색깔을 담아서.
색깔과 분위기를 컨셉화라고 하죠. 그래서 목차를 뽑고 나서 바로 저희는 분량을 나눠서 저 논리, 공감, 또 한 명의 강사가 표현을 맡아서
공감, 표현까지 해서. 그러니까 처음에는 혼자 책 쓰는 것도 너무나 좋을 수 있는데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2명이 됐건 3명이 됐건 5명이 됐건 마음 맞는 사람끼리 모여서 이렇게 조금씩 분배해서 글을 쓰면 부담감이 확실히 줄어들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페이지가 돼야 되냐 사실 이것도 궁금하잖아요. 책다운 책을 원한다라고 하면
아마 200에서 300페이지 사이 정도는 맞추시는 게 좋죠.
평균. 맞아요.
그래서 그렇게 권해드리는 거죠, 저희는.
맞아요. 그 정도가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그 페이지 수라고 합니다.
네, 그래서 저희는 지금 B5로도 한 이 정도 두께가 지금, 네.
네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5, 6개월 작업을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했던 것이 이제 정말 아유, 맞아요.
드디어 출판사를 알아보고 결정해야 되는 시기입니다. 되게 중요한 작업인 거죠.
저희는 사실 저희가 알고 있는 출판사도 사실 없었고 사실 책 만든다라고 하면 돈 1,000만 원 이상이 든다. 이렇게 큰 돈을 초반에 투자하지 않고서도 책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를 사실 그때 알게 된 거죠.
제일 궁금해 하실 게 이 부끄크라는 플랫폼, 그리고 자가 출판을 위한 플랫폼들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실 것 같아요. 와, 이거 그래서 부끄크에 한번 이거를 컴플레인을 걸까도 사실은 지금 들어갔었는데 참았죠.
아유, 그죠, 그죠.
<laughs>